여행 한번 갔다 하면 달리기는 기본, 무거운 짐에 피곤은 보너스. 이제는 딱 한 가지만 정해서 가자. 첫 포인트는
가을바다란 여유래요.
너무 복잡하지 않고 좀 여유롭게 바다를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지친 일상에서 탈출하길 원하는 당신 떠나라. 바라만 봐도 좋은 최고의 ocean view를 찾아서 함께 가보시죠. 자, 첫 번째 ocean view는 대표 바다 여행지 부산입니다. 바다 하면 부산, 부산 하면 바다 아니겠어요?
아. 네.
네. 그만큼 멀리서도 일부러 찾아오는데, 이분들 흥이 장난이 아니에요. 네.
네. 근데 정말 신날 것 같아요.
네.
청사포.
근데 강릉에서 오셨더라고요.
오, <laughs> 강릉도 많은데.
와. 네. <laughs> 그러니까요.
또 다른가 봐요.
자, 여기까지 찾아온 이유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어.
어.
네, 무슨 일인가 봤더니
왜요, 왜?
간이 콩을 해지네요.
아, 아래가 투명해.
바로 전망대에 설치된 이 투명 유리 바닥 때문이었습니다.
예.
네.
와.
마치 바다 위를 걷는 듯한 기분이라는데요. 아유, 어린 시절로 <laughs> 돌아간 것 같아요. 들어 누우셨어요.
네.
굶길 거예요. 제가 돈을 다 갖고
총무. <laughs> 자, 하지만 부산의 ocean view 포인트는 따로 있다는 사실. 자, 그런데 이렇게 멋진 바다를 두고 모두 다 이렇게 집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더니 본격적으로 삼각대까지 등장. 쉴 새 없이 셔터를 누르는 모습. 이거 도대체 뭘 찍나 하고 지켜봤더니요. 부산 바다를 담은 포토존이었습니다.
어. 정말 액자가 되네요.
아, 네.
예, 이게 어떻게 사진이 나올지 궁금하잖아요.
네.
이렇게 창틀에 앉아서
아, 예.
와.
찍으면 부산 바다를 담은 액자 한 컷이에요.
예쁘게 나오네요.
아우, 예뻐요.
음. 네.
네, 다 연인일까요?
다리 들어봐.
<laughs> 부러워라.
올려봐.
<laughs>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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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있나?
아, 정말 열심히 찍어
아, 이거 사진 찍어
와.
주시는데.
놓으면 나중에 크사하고 차에 올리고 하면 좀 괜찮던데.
네, 막.
애들도 저희 사진 찍은 거 보고 다시 놀러 온 애들도 있고 그래서 더 오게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놓치지 말아야 하는 포토 타임도 있다는 사실.
아, 네.
바로 지금, right now, 노을 지는 시간이에요.
네.
어우, 예쁘죠? 예.
예.
분위기가 정말 좋네요.
네.
이게 지금 장난 아니야. 햇살.
햇살.
너무 멋집니다.
우는 거 아니시죠?
너무 멋집니다.
<laughs>
<laughs> 감동받으셨어요.
이런 광경은
네.
감동네.
부산밖에 없어요.